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족방 참여 시 초보 베터 분들을 위한 소정의 배팅 지원금까지 제공 중입니다. 훌륭한 분석과 조합픽까지 매일 제공 중이니 서둘러 하단 고정 댓글 누르신 후 연결되는 페이지 한번 더 클릭하시고 채팅 걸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샬럿 대 피닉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샬럿은 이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17대 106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08대 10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라멜로 볼가 18분여 출전 시간만 소화하고 발목 부상을 당하는 대형 악재가 발생했지만 테리 로지어가 백코트를 장악했고 근성과 투지가 살아난 경기력으로 연승을 이어간 경기였죠. P.J. 워싱턴이 연속 결장했지만 빅 맨 자원이 되는 마크 윌리엄스의 넘치는 공수 에너지가 나왔으며 고든 헤이워드도 6경기 연속 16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컨디션을 많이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7개 마진을 기록했으며 세컨 유닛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피닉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101대 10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24대 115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밀워키 상대로는 데빈 부커가 분전했지만 크리스 폴이 결정적인 순간에 턴오버를 범했고 케빈 듀란트, 랜드리 샤멧의 결장 공백이 표시가 났던 경기였죠. 프런트 코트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외곽을 맴돌다 시도한 3점 슛의 성공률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 되었습니다. 또한 4명의 선수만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으며 연계 플레이에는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케빈 듀란트가 피닉스 유니폼을 입고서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피닉스가 패스게임을 통해서 찬스를 만드는 능력과 기본적인 수비력에서 우위에 있는 전력이라고 생각됩니다. 상대전 4연승을 기록 중인 피닉스가 우세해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보스턴 대 클리블랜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스턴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욕 상대로 94대 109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10대 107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상대로는 말콤 보그다돈이 극심한 야투 난조를 보이고 4쿼터에는 테크니컬 파울 누적으로 퇴장을 당한 경기였죠. 골밑에서 손쉬운 실점을 허용한 것이 경기 흐름이 끊어지게 만들었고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개인 플레이가 많아지면서 시너지 창출이 부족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9개 마진으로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118대 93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19대 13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토론토 상대로는 도노반 미첼과 다리우스 갈란드가 백코트를 장악했고 상대 턴오버를 유발시키는 강한 압박 수비를 보여준 경기였죠.
제럿 알렌이 골밑을 사수했으며 에반 모블리는 승부처의 상대 골밑을 폭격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아이작 오코로를 비롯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보스턴은 제일런 브라운이 복귀합니다. 홈에서 보스턴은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좋았으며 스크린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낸 후 와이드 오픈을 만드는 패턴 플레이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는 경기들은 최종 분석 후 아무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정보방에서 공유 중이니 꼭 참여하셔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대 필라델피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이애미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01대 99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103대 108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카일 라우리가 결장했지만 지미 버틀러가 승부처에 힘을 냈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죠. 2대2 플레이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 타일러 헤로, 게이브 빈센트의 자원 사격이 나왔던 상황, 또한 뱀 아데바요가 골밑을 사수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99대 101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07대 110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마이애미 상대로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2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18개를 쏟아냈던 턴오버 때문에 눈물을 삼켜야 했던 경기였죠. 조엘 엠비드, 제임스 하든, 타이리스 맥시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고비 때마다 무리한 플레이가 나오면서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또한 공격 리바운드의 허용이 많았으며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하루 휴식 후 홈과 원정을 바꿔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1차전에서 턴오버와 야투 난조 때문에 석패를 당했던 필라델피아 선수들의 각성을 기대해도 좋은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뉴욕 대 브루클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욕은 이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09대 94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28대 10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보스턴 상대로는 제일런 브런슨이 백코트를 이끌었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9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였죠. 줄리어스 랜들이 상대 골밑을 폭격했고 임마누엘 퀴클리의 3점슛도 지원된 상황입니다. 또한 R.J. 바렛의 레이업 득점이 고비 때마다 나왔고 미첼 로빈슨이 부상 복귀 후 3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만들어 내는 가운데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브루클린은 back-to-back 원정입니다. 브루클린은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104대 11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27대 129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밀워키 상대로는 스펜서 딘위디, 카메론 존슨, 미칼 브리지스가 분전했지만 카메론 토마스가 7개 야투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렸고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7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골밑 득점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입니다. 또한 벤치의 핵심이 되는 세스 커리가 2득점에 그치는 가운데 나머지 세컨 유닛들의 에너지도 신통치 않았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미첼 로빈슨이 부상에서 돌아오자 서로 다른 장점을 보유한 빅 맨 전력의 조화 속에 상승세를 만들어 낸 뉴욕이 우세해 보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오클라호마 대 레이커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클라호마 시티는 새크라멘토 상대로 연전을 마치고 레이커스를 상대합니다. 서부 3위 팀 상대에 이어 플레이오프 경쟁 중인 팀을 만나는 어려운 일정입니다. 게다가 팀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올스타 가드 알렉산더가 부상 여파로 정상 컨디션이 아닌 점도 부담입니다. 워낙 work ethic이 좋은 선수답게 출전을 강행하겠지만 돌파가 1옵션인 선수에게 발목 부상은 부담이 될 것입니다. 제일린 윌리엄스와 루 도트 등이 공격 시에 더 적극성을 보여야 합니다. 레이커스는 발목 부상으로 멤피스 전을 건너뛴 제임스의 결장이 예상보다 길어질 것으로 보인다. 손가락과 발목 등 여러 부위에 부상이 있음에도 최선을 다했던 르브론이지만 확실한 휴식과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데이비스를 중심으로 비즐리와 반더빌트, 슈로더 등이 팀을 이끌어야 합니다. 레이커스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에이스인 오클의 알렉산더가 이 경기에 출전할 것으로 보이지만 상승세를 탄 레이커스 쪽으로 더 눈길이 갑니다. 특히 레이커스는 애매한 템포 푸시를 하던 시기를 지나 안정적인 공격 세팅을 하고 있고 수비가 개선됐고 데이비스와 반더빌트, 모 밤바와 하치무라 등 사이즈가 좋은 선수들이 장신이 부족한 오클 골밑을 경기 내내 공략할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는 포틀랜드 대 뉴올리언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틀랜드는 4일간 3경기의 타이트한 일정이고 back-to-back입니다. 너키치와 사이먼스 등 베스트 5 중 2명이 부상 결장 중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돈치치와 더불어 올 NBA 퍼스트팀 가드에 가장 가까워진 슈퍼에이스 릴라드의 존재는 든든합니다. 득점 랭킹에서 쿰보를 제치고 3위로 올라갔는데 득점왕도 노릴만한 페이스입니다. 샤프와 나시르 리틀, 와포드 등 벤치 로테이션 선수들도 꾸준한 출전 시간을 받으며 성장 중입니다. 뉴올리언스는 올랜도에 패하며 오클과 레이커스 등 추격자들과의 거리가 더 좁혀졌습니다. 플레이오프 직행을 노리던 1월 초까지의 모습과 달리 이제는 플레이오프 탈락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햄스트링 부상 여파가 큰 자이온의 복귀 시점이 올스타전에서 이제는 언제일지 모를 정도로 바뀌었기에 강점인 페인트존 득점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 두 팀을 통틀어 최고의 선수는 이번 시즌 득점왕을 노리는 데미언 릴라드입니다. 또 포틀이 홈의 2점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트랜지션 비중이 높고 주전의 출전 시간이 많은 포틀의 경기 운영상 back-to-back 일정은 편치 않습니다. 또 뉴올은 real 7풋 빅 맨인 발렌슈나스가 사이즈의 우위를 앞세워 너키치가 빠진 포틀 골밑을 경기 내내 공략할 수 있습니다. 릴라드에게 줄건 져야겠지만 골밑에서 상대를 압도할 뉴올이 중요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